지금부터 한 가지 볼링공으로 프로들끼리 대결을 하는 장면을 보시게 될 겁니다. 누구시죠?
팀 브런스윅 박민주 프로입니다.
팀 브런스윅 문자영입니다.
스트로크 구질인 여자 프로님들의 경기를 보실 텐데 뭔가 걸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어, 적당한 순금의 이 기념품이죠. 사인이 안 돼 있는 건 두 프로님이 승패를 가려서 가져가시게 될 거고요. 사인이 돼 있는 건 구독자 여러분에게 추첨을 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Let's go!
Let's go.
고!
가위바위보 할까요?
좋아요.
가위바위보!
후공하겠습니다. 뒷모습도 귀여운 박민주 프로님.
머리 볶아서 귀엽네요. 좋았다.
오, 진짜.
오. 오. 강한데?
나 잘하는걸?
강하신데요? 민주야, 제발.
그 박민주 프로님 맨날 하는 거 있거든요? 뭐 영상 찍으면.
아, 낯가려서 그래요. 우와, 우와.
제가 사실 이 시비어 컬리전 받으면서 전에 컬리전으로 너무 많이 좋아했던 볼이어서 그런지 걱정이 사실 좀 많았어요. 근데 받자마자 지공하고 하루에 한 세네 게임씩 쳐보면서 오히려 저는 베이퍼라이즈보다 조금 더 끝에 들어오는 건 강하다고 생각했고 dv8 볼 같지가 않았어요.
방금 진짜 잘 쳤다.
어때, 나의 턴?
지렸다. 아, 이런 마음 안 되지.
오, 잘 눌렀어.
<laughs> 됐다. 오.
내가 여기 상주다!
아,
오.
미쳤는데, 볼?
네.
핀 너무 잘 차요.
핀 잘 쳐요?
오, 두꺼웠는데
너무 좋은데? 오.
오셨어요, 그분.
십이억 뭐라고 했죠?
십이억 컬리전.
십이억 주면 바꿀 거예요?
십이억 컬리전.
일억!
발음 잘해야 돼요.
십이억 저도 안 바꾼다는 컬리전.
오.
아, 저 바꿀게요. <laughs>
뭐 굉장히 뭐 빵빵대게 쳐대고 계신데 저 시비어 컬리전의 느낌을 한 가지 단어로
저는 제어라고 생각합니다.
제어.
네.
제어면 전 엑셀 같은데?
엑셀?
네.
오, 확실히 확실히 구질이 다르니까 좀 컨트롤리하다.
악셀.
그리고 날카롭다.
네.
이런 느낌이.
네.
그러니까 약간 제가 느낄 때는 남성분들 구질과 비슷해서 또 남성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완전 에겐, 에겐 스타일이니까 <laughs> 이제 테토 볼링, 에겐 볼링으로 지고 있는데 어떻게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라인 너무 좋은데?
아, 역전 해보려고 할 건데, 이제 볼이, 볼만 믿고 하면은 이제 될 것 같고, 자영이 사실 안 이겨도 됩니다, 제가.
<laughs>
<laughs> 아, 자영이 다 줄 수 있죠.
금이 걸려 있는데?
네.
아, 오케이. 착한 척. <laughs>
오, 잘 던졌어. <laughs> 오!
왜 이렇게 좋아? <laughs> 미쳤어.
뭐 진짜?
그러니까 이게 라인 잡으면 확실히 제어가 잘 되긴 해. Length가 길긴 한데 확실히 레, 라인 딱 잡고 나면은 제어가 잘 되니까 빵빵 쳐주는 게 있는 것 같아.
기존 컬리전은 조금 헤드에서 먼저 잡히는 게 조금 컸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어, 모든 컬리전이 브루탈도 그렇고 했는데,
진짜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잘 오고.
아우.
어? 오.
운 재수 아다리! 오, 진짜.
안쪽! 오.
진짜 잘 눌러쳐요. <laughs>
나 막 저기 앞에서 막 뭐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괜찮나? 나 저 앞에서 안쪽, 안쪽, 안쪽 막 이러는데. <laughs> 좋았다. 오, 얇아도 나가는 컬리전.
잘하잖아.
좋은데?
저희 박민주 프로님 첫 유튜브 출연입니다.
근데 자유가 너무 잘해가지고 작작 쳐.
<laughs> 오, 좋아.
와, 좋다.
잘 친다. 와, 잘 친다, 볼링.
와, 오, 야, 너무 좋은데? 잘났어. 와.
어떡하지? 너무 잘 쳤는데?
저 펑 맞는 거예요?
네?
저 펑 맞아요?
네네.
<laughs> 문자영 잡으러 가야 되는데. 아,
오.
가볼게요.
샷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네, 중약지 꽉 잡고 치거든요.
<laughs> 연습 열심히 하셨나봐요.
네.
<laughs> 저 치는데 집중 좀 해주세요.
아, 어, 야, 잠시만요.
<laughs>
좀 펑 맞을 것 같아요, 어차피. 오.
칭칭!
좀 살살 치면 안 될까? 펑 맞아요, 저 지금.
칭칭!
저는 생각보다 점수가 많이 나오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생각보다 연습 할 때는 라인이 좀 살짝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좀 라인이 만들어지니까 엄청난데요?
맞아요. 너무. 맞아요.
음, 진
음, 맞아요. 컬리전이 끝에서 까분다는 느낌보다 진짜 저는 악셀이라고 말하는 게 오일 이겨내주고 가서 들어오는 hitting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마 민주 프로님도 비슷하게 느낄 것 같은데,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밀어줄 때도 있고 뜯어줄 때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도 잘 받아주고 안정적으로 length가 딱 나왔다가 뒤에서 확 돌아오는 게 되게 제어가 잘 된다고 생각이 돼요.
막 돈다고 엄청 돈다고만 좋은 볼이 아니니까
맞아요.
맞아요.
조화로워야 되거든. 네, 제가 느낄 때도 엄청 아, 점수에 딱 말해주니까
음, 진짜 맞지?
아, 이렇게까지 잘 칠 줄 몰랐어요. <laughs>
<laughs> 어, 생각보다 적응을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남규랑 자영이가 너무 편하게 해줘가지고 지금 재밌게 치고 있어요.
일단은 자영 프로님은 다 박으면 퍼펙트고, 그래서 민주 누나가 먼저 다 박아놓고 기다려야 될 것 같은 상황이 와요.
맞아요.
예, 스플릿 날 수도 있으니까.
아, 맞네요, 맞네요. 아, 기다려야겠네.
순금 또 가져가야죠.
네. <laughs>
이긴 사람이 두 명을 뽑아서 주는 걸로 할까요? 우리 댓글 이벤트를 할 건데 박민주 프로님이랑 문자영 프로님 중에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면 두 분 뽑아서 드릴까요?
어, 좋아요. 기재. 좋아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감수성이 풍부한 느낌으로 한번 달아주시면 박민주 프로님 응원 댓글 하나, 문자영 프로님 응원 댓글 하나를 피에스 대표님께서 보내주도록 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여러분 피에스 볼링장 많이 놀러와 주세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지금 신나셨나요?
아, 아니요?
<laughs> 신난 것 같은데?
<laughs> 아, 재밌네요.
오, 잘 친다.
오. 일단 다 받고 기다려야 되는 거죠?
와.
오.
진짜, 진짜 똑똑한 볼이야.
아, 얇은데.
어, 디브이에이 볼이라기보다는 래디컬 볼 같은 볼 느낌이 저는 훨씬 큰 볼이에요, 오랜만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와우!
잘 친다.
와, 진짜 치기 쉬운 볼. 뒤에서 확실해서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오. 오. 이 정도 되면 이제 승부 상관없이 한마음 한뜻으로 퍼펙트 기다리는 거 아닌가요?
퍼펙트 치면 뭐 해주실 거예요?
제가요?
네.
유니폼 하나 맞춰드릴게요.
오!
<laughs>
이거 들어갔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던져.
내 유니폼!
아, 유니폼이야. 그냥 해드릴 수 있죠.
어, 진짜요?
아, 깝인데요?
너무 아까운데?
아.
어땠나요?
어, 우선 이겨서 좋았어요.
<laughs> 콩 맞을 뻔해가지고 살짝 무서웠는데, 그래도 재밌게 촬영한 것 같아서 좋았어요.
<laughs> 그래도 이백오십팔은 낮은 점수가 아니거든요.
네.
<laughs> 너무 많이 쳤어, 누나가.
너무 고득점이, 고득 점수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컬리전 최고.
브루탈 컬리자형, 이제 시비어 컬리자형으로 불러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오. 오.
시합 때 이거 볼로 좀 성적 내주면 좋겠네요, 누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시비어 컬리전 구월 이일 화요일날 출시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돌리는 사람들은 제가 따로 리뷰 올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주시고 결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아재 스트로커 두 분 모시고 촬영해봤는데 어, 저는 이게 사실 고충이 있거든요. 리뷰하는 사람으로서 아, 이게 과연 나랑 다른 구질인 아재분들한테도 전달이 될까? 내가 굴리는 게 너무 과장되지 않을까? 프로님들 모시고 아재 스트로커에 대한 느낌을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는 앞으로 자주 출연해주세요.
네.
아, 저는 언제든지 남규와 함께라면
야!
피에스 볼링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것도 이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안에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팀 브런스윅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박민주 프로님과 저도 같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He's around, my problems seem like double. His stupid eyes put me on ice. Oh no.